야, 오늘 날씨가 맑은 게 저 건너편에 다 보인다, 봐봐.
섬도 보이네, 섬도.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하락하고.
그리고 오빠는 얼마나 속 시원하게 다 보고 다니.
오빠 더 씹 살겠더라.
응?
씹 살겠더라.
집 산다 하더라. 언제 조금만 가라더라, 내보고.
자꾸 시켜보라.
조금만 뭐 하면 지랄하고 그런다, 쟤. 가랑 같다, 성격이. 아, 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잘 먹었다.
사준 것도 없으면서 맨날 잘 먹다 사줘.
아니, 나도 잘 먹었다.
예.
사준 게 없는데 맛도 없는 거.
거 다 먹고 다니고, 여행을 세계 일주를 다 하고 다니고.
니는 사장님이고 농장주고 나는 직원인데.
현재 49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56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직원인 거 많어. 돈은 다 쓰고 다니면서.
아니, 전화 왔다, 야.
갯돈을 10만 원씩 한 달에 20만 원씩 내면서. 아,
여보세요? 아, 우리가 예, 그 내리시면, 예, 공항에 내리시면, 그 택시를 거기에 이야기 해놨거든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K택시.
예, 예.
딱 제주도에
이거는, 차를 예,
렌트를 한다고.
아니, 남바를 나중에 가르쳐 드리기에. 예, 전화번호나, 예, 예.
그게 무조건 1번 출구로 가야 된대.
예.
술 놓고 안 온 사람도 있거든. 그래서 뭐 올랑강 말랑강 내 혼자 일상하고 있어.
네, 저 사람 온다, 못 온다.
그 사람, 택시 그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대치시키거든.
그러니까 그 전화번호 가르쳐 주면 되지.
현재 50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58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삼촌아, 그리고
010
010
3557
335
57 1566.
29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나? 응. 알고.
저, 몇 시쯤 되겠노?
2시 40.
서귀포.
왜냐면 지금 공항에 왔으면 2시 반 정도는
3만 원, 115만 원 나오는데.
주의하세요.
아, 저거 주겠지, 그거야, 뭐.
아, 주는데 그래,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그게 더 낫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그래 하던지 뭐.
제주도 뭐 돈 쓰러는 건데.
그러니까
일단 모슬포로서 만나자, 그럼. 만나자, 그래, 그럼.
왜냐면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특별한 게 뭔가 없으면
니 말이 맞다.
그러니까.
겨울에 지금 딱 방어밖에 없다.
현재 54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8분.
예.
곽금육경 정자정천이라. 한라산 기슭에서 발원하여 이것으로 물줄기를 이루어 흘러내려온 큰 두 줄기의 물줄기는 금성리에서 만나 금성포구에서 바다를 흘러들어간다. 이러는데. 한라산 이쪽이죠. 비단교, 애월 빵공장, 애월 빵공장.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렌터카죠? 예.
끝이니.
예, 그렇지.
아, 예, 예. 오후 5시까지 연장이 가능한지 좀 확인하고 싶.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현재 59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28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그래.
이상 뭐,
현재 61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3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61km 이동했다, 야. 요런 자전거길은 봐라. 차기가 얼마나 좋노. 코너에 시시 불러가면서 가가야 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징어 배가 지금도 없네. 농원이면 한림이네, 한림.
약 5km 앞 우회전하세요.
그러네. 좀 부지런하게 보이네, 여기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장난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 가보자고 저래 똑같나 하면서 말도 맨날 툭툭 말하면 툭툭 티 나가고 똥구 주고 바다 씹고 똑같다.
응, 응, 응.
교회 가서 내려갔다가 창피 실크로 맨날 시부린다 이기라 엄마가. 그래 보면 여기는 갈매기가
아, 많이 크다, 야. 항이.
좀 크다 오빠.
도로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오징어 배가 많다. 한림 내일시장에.
한림중앙시장 가 있네요. 와.
아이고야, 아니 보따리 보따리.
내일시장이다, 야.
시장도 있고, 시장 있으면 진짜 사람 많다.
응.
많다고 봐야지.
내일시장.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700m 앞 목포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
그 안에 집 안에까지 물이 다 들어오는데 하나도 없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되었습니다.
너무 갔다 하더나.
저거 적혀있네.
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입니다.
갈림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선인장 군락 해놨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죠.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게 다 선인장이라.
아, 이거 먹으라나.
예. 월령 선인장마.
잠시 후
이 집도 카페 제법 잘 만들어놨네. 아, 호선에 식기사면은 월령리.
지금.
예, 집집마다 선인장을 이렇게 많이 놨으니까. 아, 완전.
현재.
야, 이거
엄청 크게 돌아가네.
사람들 보이는 사람 잘 어디로 갔노?
와. <laughs> 야, 이거 저
아, 그냥. 아, 좋네.
좋다 하는 대로 사람 다 있다. 어찌 알고 오노?
낚시하고 어찌게 나온다 이거지. 이러면. 와, 저 배, 저기 또 배도 이제 내시니까 아직까지 조금 더 있으면.
그리고 오늘 새벽에 두 번 일어났는 건데, 3시 됐어.
음,
몇 번 2시간, 3시간 다 갈긴가 싶어 나오겠다.
음.
그 약한.
3시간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야, 오빠 친구가 전화한테 없네.
아, 저 사람의 얼굴 그지 먹고 있는.
아.
여기는 형구역이 아니야? 야, 야, 사람이라고. 제주도는 형구역이 아니구만. 이제 나와바리가. 그래.